오늘 삼성전자가 실적 서프라이즈를 발표했는데 차익 매물이 출회되면서 0.9% 하락했습니다. SK하이닉스는 2.7% 하락했고 IMT가 HBM 관련 세계 최초 기술 개발 소식에 21% 급등했습니다. 기아가 1.5% 하락했고 현대차 0.2% 하락했습니다. 두 종목 모두 11선에서 장중 고점 형성하였습니다. 대원전선이 전력 설비 수요 증가 전망에 상한가를 기록했고 대한전선은 12% 상승했습니다. 이란과 이스라엘 긴장 고조로 중앙에너비스가 상한가를 기록했고 유리기판 관련주 HB테크놀로지가 장중 상한가를 찍고 15.9% 상승했습니다. 필옵틱스는 10% 상승, 코리아 FT가 15.7% 상승했고 LS일렉트릭이 12% 상승했습니다. 오늘도 유리기판 관련주들이 강세를 보였습니다. 유리기판 테마가 3일 연속 시장 주도 테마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HB테크놀로지가 올해 내년 유리기판향 매출이 크게 증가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면서 장중 상한가를 찍었는데요. HB테크놀로지는 유리기판 검사 리페어 장비 3대를 이미 납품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장중 매수세 쏠림이 나타났습니다. HB테크놀로지는 유리기판 테마 후발주였는데요. 오늘 이슈가 부각이 되면서 장중 상한가를 터치했는데 월봉상 박스 상단에 부딪히면서 윗꼬리를 달았습니다. 필옵틱스가 유리기판 테마 선도주로 먼저 급등을 했고 어제는 YC캠이 가장 강하게 움직였죠. 오늘은 HB테크놀로지가 장중 상한가를 형성하면서 장중 강하게 움직였습니다. 테마가 워낙 강하다 보니까 테마가 확산되는 모습이 나오는 거죠. 후발주조차 장중 상한가를 형성하고 움직임이 좀 굼떴던 종목까지, 예를 들면 JNTC까지 오늘 대량거래 장대 양봉을 형성했습니다. 그만큼 테마의 힘이 좋다는 거고요. 이 1등주 필옵틱스가 오늘 윗꼬리를 길게 만들었는데 이 상승 파동에 대한 조정 파동이 다음 주에 나온다면 지지를 확인하고 적극 매수를 노려봐야 되겠습니다. YC캠도 오늘 윗꼬리를 길게 달았죠. 그래서 최근 상승에 대한 조정이 다음 주에 나올 수가 있겠고요. 테마 내에서 순환매가 돌고 있는 흐름이기 때문에 필옵틱스, YC캠, HB테크놀로지, JNTC, SKC, 그리고 오늘 후발주 KNJ 이런 종목들 계속 추적을 하고 다음 주 눌림목 매수 기회를 노려봐야 되겠습니다. 필옵틱스는 오늘 26%까지 급등을 했었는데요.
2시 20분 이후에 고점 대비 하락이 굉장히 크게 나왔었거든요. 그런데 최근에 고점, 어제 고점이죠. 어제 고점에서 낙폭 과대 상태에서 기술적 반등이 또 세게 나왔습니다. JNTC는 3D 커버 글라스 기업인데요. 유리기판 사업에 진출한다는 소식이 나오면서 사상 최고가 신고가를 기록했습니다. 오늘 삼성전자가 1분기 잠정 실적을 발표했죠. 영업이익 6조 6천억을 기록했다고 발표했는데요. 시장 예상치를 약 1조 원 웃도는 수준입니다. 서프라이즈하게 나왔는데 최근 상승을 많이 한 상태에서 어제 미국 시장에서 반도체주 하락이 있었기 때문에 차익 매물이 출회되는 모습이 있었습니다. 삼성전자 주봉을 보면 8만원 중반에 저항이 강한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3주 연속 상승해서 저항에 근접한 상황이죠. 어제 미국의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3% 급락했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 실적 서프라이즈가 나왔지만 차익 매물이 출회된 거고요. 다만 5일선은 깨지 않으면서 마무리가 됐고 다음 주에 5일선 지지 이탈 여부를 확인해야 되겠고요. 최근 상승에 대한 첫 번째 조정은 매수 기회의 관점으로 볼 수 있고 다음 주 눌림목 조정 시 적극적으로 매수를 노릴 계획입니다. 오늘 전선 관련주 급등세를 보였습니다. 인공지능과 전기차 등 전력 소모가 큰 신기술이 등장하고 선진국의 전력 인프라 노후화가 맞물리면서 최근 전력기기 관련주 급등을 했고요. 오늘 전선 관련주 급등세 보였습니다. 대원전선은 작년에 창립 이래 최대 규모의 영업이익을 거뒀다는 소식이 있었고요. 구리 가격 상승도 전선주의 주가 상승을 부추기고 있습니다. 또 대한전선은 최근 글로벌 인프라 기업 벨푸어 BT가 영국 북부 지역에 신규 초고압 전력망을 구축하는 사업에 전선을 공급하기로 했다는 소식에 급등했고요. 그 외에도 세명전기, LS일렉트릭, 가온전선 등 강세 보였습니다. 이 전력기기 대장주죠. 제룡전기는 최근에 엄청난 급등이 나왔고 이 파동의 후반부이기 때문에 추격 매수 조심해야 된다. 더 가더라도 보유자의 영역이고 신규 매수는 이 상승에 대한 조정을 기다려야 된다라고 설명을 드렸는데 오늘 8.5% 강한 하락이 나왔습니다. 반면에 대원전선이 상한가를 갔는데 거래대금 2천억 넘게 터졌고요. 특히나 이제 중요한 게 최근에 거래대금 많았던 게 200억입니다. 움직임이 적었던 회사가 어제 9.7% 상승했는데요. 오늘 시가 갭이 16% 뜬 상태에서 눌렸다가 시가 회복하고 상한가를 가면서 거래대금 2천억 신고가를 형성했습니다. 주봉을 보면 약 2년 박스를 돌파하는 장대 양봉이 나왔고요. 다음 저항 영역을 테스트하러 갈 수가 있겠죠. 이 전력기기 관련주 선도주인 제룡전기와 일진전기가 조정이 나온 가운데 LS일렉트릭은 오늘 11% 상승하면서 이틀 연속 장대 양봉인데요. 거래대금도 2,500억, 괜찮은 수준입니다. LS일렉트릭은 초고압 변압기를 만드는 전력기기 기업인데요. 초고압부터 중저압 전력기기에 이르기까지 전 부문의 투자를 지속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란, 이스라엘 갈등 등 중동 정세 악화로 브렌트유가 90달러를 돌파하면서 중앙에너비스 등 정유가스 관련주 강세를 보였습니다. 흥구석유가 선도주였는데요. 오늘 19% 상승하다가 전고점에서 부딪히는 모습이 있었고요. 덜 오른 중앙에너비스가 오늘 전고점을 돌파하는 상한가를 형성했습니다. 신규 원전 건설 방향을 담은 제11차 전력수급 기본계획 실무안이 이달 공개된다는 소식에 원전 관련주가 상승했습니다. 우진엔텍은 원전 가동률 상승과 원전 해체 시장 개화에 따른 수혜 기대감에 급등했습니다. 우진엔텍이 오늘 25%까지 급등했는데요. 전고점에서 부딪히는 모습이 있었습니다. 지난 3월 11일에 상한가를 기록하고 그 이후에 거의 박스권에 가까운 모습인데요. 오늘 박스 돌파하면서 급등을 했고 전고점에 부딪혔는데 박스 돌파 천냥봉이니까 한 번 정도 더 상승 시도가 나올 수가 있겠죠. 5분봉상 오전 박스를 돌파하면서 급등을 했고 일봉상 전고점 강한 저항에서 윗꼬리 만들고 음봉 만들면서 고점 대비 하락이 세게 나왔습니다. 일봉상 저항에서 분봉상 부딪히는 모습이 나오면 반드시 분할 매도로 대응해줘야 합니다. 수익이 우선이 아니라 지키는 게 우선입니다. 국내 완성차 업체들이 주력 차종에 하이브리드 모델을 도입하자 하이브리드카 부품주가 주목받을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면서 코리아 FT가 신고가를 형성했습니다. 코리아 FT가 2월달에 한 차례 급등을 하고 최근에 박스권에 가까운 모습이었는데요. 오늘 박스 돌파 1,700억 거래대금 수반하면서 15% 급등을 했습니다. 월봉상 사상 최고가 저항 영역에서 부딪힌 모습이 나왔고요. 이 사상 최고가 저항 매물을 소화하고 돌파하면 신세계가 열릴 수도 있는데요. 저항 매물을 소화하고 돌파하는지는 추적을 좀 해야 되겠습니다. IMT가 마이크론과 HBM 수율을 높일 수 있는 장비 테스트를 1년간 실시하여 효과를 확인했다고 밝혔는데요. SK 하이닉스와도 HBM 관련 기술을 세계 최초로 공동 개발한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대량거래 장대 양봉을 형성했습니다. 오늘 거래대금 2,500억을 수반하는 21% 장대 양봉인데요. 최근에 횡보하는 모습, 박스권에 가까운 모습인데 수렴 상태에서 대량거래 천양봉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미니 박스가 있고 이렇게 전체적으로도 큰 박스라고 볼 수 있는데 요 사상 최고가 근처에서 부딪힌 셈이거든요. 이 사상 최고가 매물 소화하고 돌파한다면 추세적인 상승이 나올 수도 있겠죠. IMT는 과거에 삼성과 EUV 노광 장비 최초 공동 개발 소식도 있었는데요. 기술력이 있는 회사고 당분간 HBM 반도체에 대한 수요가 계속 급증하는 상황에서 IMT의 SK하이닉스 또 마이크론과의 세계 최초 기술 개발 소식은 의미가 커 보입니다. 호재가 강한데 이 매물 소화하고 돌파한다면 위에 큰 시세가 나올 수도 있겠죠. 주목해야 되겠습니다. 매물 소화 과정 그리고 돌파 과정에서 좋은 기회가 나오는지 추적해야 되겠습니다. 삼성 SDS가 적용한 브리티 코파일럿이 AI 데이터 센터에도 적용된다는 소식에 SP소프트가 관련주로 부각되면서 급등했습니다. SP소프트는 삼성 SDS와 SPLA 공급 계약을 체결한 바 있습니다. 제롬 파월 미 연준 의장이 금리 인하에 대해서 물가 지표를 좀 더 지켜볼 필요가 있다고 말하면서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에 찬물을 끼얹었고 전일 미국 시장이 1%대 하락했습니다. 오늘의 차트 패턴 시간입니다. 오늘 삼성전자가 장전에 실적 서프라이즈를 발표했는데요. 전일 미국 시장 하락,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하락 영향을 받으면서 마이너스 출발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분봉을 보면 마이너스 출발한 애가 이제 시가 대비 상승이 나오면요. 전일 종가 부근은 일단 저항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전일 종가 바로 아래에 삼성전자가 최근에 85,000원에서 여러 번 저항을 받았었죠. 오늘 고점이 85,000원인데요. 전일 동시호가에 올라간 거 빼면 85,200원입니다. 전일 종가와 최근 여러 번 저항받은 자리, 저항이 될 가능성이 있는 자리에서 최소한 추격 매수는 하면 안 됩니다. 또 이 자리가 주봉상 저항 영역이잖아요. 그래서 주봉상 저항 영역이고 중기 분봉상 저항 자리인데 그 저항에서 추격 매수하면 절대 안 되는 거죠. 추격 매수하면 물릴 확률이 높은 거죠. 차라리 이걸 확실히 돌파하고 나서 매수를 하던가 돌파 매매를 하던가 아니면 돌파 후 눌림 지지를 확인하고 매수를 해야 됩니다. 삼성전자는 월요일날 5일선 지지 이탈 여부를 확인해야 되고 5일선을 지키면서 85,500원 강하게 돌파하면 이 상승이 연장이 되는 거고요. 5일선이 깨지면 최근 상승에 대한 조정이 일정 부분 나올 수 있는 거죠. 다음 주에 저는 이 조정을 이용해서 지지를 확인하고 매수를 할 계획입니다. SK 하이닉스도 전날 미국 나스닥 반도체 하락 영향으로 마이너스 출발했죠. 그런데 어디서 저항 받았나요? 전일 종가 부근에서 저항을 받았습니다. 저항에서 윗꼬리 음봉이 나왔으니까 단기적 관점에서는 매도를 해줘야 되겠죠. 고점 대비 하락폭이 꽤 크게 나왔죠. 5일선을 오늘 깨면서 끝났습니다. 전전일에 11선에서 지지 후 반등이 나온 건데요. 최근에 11선에서 계속 지지가 나왔었거든요. 5일선이 깨졌고 월요일날 11선 지지 이탈 여부를 확인해야 되겠습니다. SK하이닉스도 시장의 주도 테마 주도주이기 때문에 다음 주 조정 지지를 확인하면서 저점 매수 기회를 노려볼 계획입니다. 이번 주 가장 강했던 테마는 반도체 유리기판 테마인데요. 그 1등주로 움직인 게 필옵틱스죠. 연속 상승이 엄청나게 나왔고요. 오늘 긴 윗꼬리가 달렸습니다. 연속 상승이 쭉 나온 상태에서 긴 윗꼬리가 달리면 조심해야 되는 신호죠. 특히나 오늘 분봉을 보면 아침에 강하게 상승하고 횡보 박스를 만들다가 돌파를 했는데 돌파하고 나서 깨고 내려갔습니다. 트랩 형태가 된 거죠. 근데 그 깨고 내려가면서 하락이 굉장히 세게 나왔죠. 그래서 단기 고점에 대한 강한 경고 신호가 되는 거고요. 아직 5일선을 깨는 모습이 안 나온 상태이기 때문에 5일선을 타면서 상승이 연장될 수도 있는데 초보자분들은 이렇게 많이 상승하고 윗꼬리가 달리고 거기서 또 거래가 터지면서 장중에 하락세가 세게 나왔다는 부분 감안해서 조심해야 되겠고요. 필옵틱스도 이 상승 파동에 대한 조정 파동이 양호하게 나오면 적극적으로 매수를 할 생각입니다. 어제는 YC캠이 유리기판 테마 대장으로 움직였는데요. 오늘 거래가 늘면서 윗꼬리가 길게 달리고 음봉으로 끝났습니다. 연속 상승에 대한 차익 매물 출회가 시작된 거죠. 월요일에 5일선 지지 이탈 여부를 확인해야 되겠고요. 필옵틱스와 함께 다음 주 조정에서 매수 기회를 노려볼 생각입니다. 오늘의 매매일지 시간입니다. 기아가 주봉상 저지바 저항이 지지로 바뀔 가능성이 있는 자리 20주 이평, 지난 1월에도 20주 이평 찍고 급등했죠. 이번에도 20주 이평에서 아랫꼬리를 달았는데요. 그래서 어제 그 중요한 자리에서 아침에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장중 5% 상승이 나왔고요. 어제 미국 시장 하락으로 오늘 마이너스 1.3% 출발했는데요. 분봉을 보면 아침에 마이너스 출발해서 빠르게 매수세가 들어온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11선에 해당하는 자리에서 부딪혔는데요. 일봉 보면은 이 파란색 선 11선 근처에서 부딪힌 거죠. 이평선 저항만 있는 게 아니고 여기 보시면은 4월 1일에 지지가 되다가 다음날 마이너스 출발해서 저항으로 바뀌면서 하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자리가 저항 영역으로 작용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우하향 중인 10일 이동평균선과 지지가 됐다가 저항으로 바뀌는 자리에서 부딪힌 겁니다.
기아의 매매 내역을 보면요. 어제 아침에 일봉 주봉상 중요한 자리에서 매수세가 유입되고 나서 같이 매수를 했고, 저항에서 1차 청산을 했고요. 일부 청산을 하고 또 장 후반에 지지 확인하고 매수세가 들어올 때 또 추가 매수를 했고, 아침에 매수세가 오늘 들어오는 모습 명확하게 나왔죠. 그래서 또 추가 매수를 했습니다. 그리고 일봉과 중기 분봉의 저항에서 분할 청산을 했습니다. 일봉과 중기 분봉상 저항을 확인하고 저항받는 모습이 확인되면 분할 매도를 해주는 게 좋습니다. 차원이 다른 고퀄리티의 급등주 아카데미를 실시합니다. 아카데미를 들어야 할 세 가지 이유. 제가 수업 듣기 전에 다른 분들이 쓴 아카데미 후기를 눈팅하면서 정말 수업이 좋을까 고민했었는데요. 이렇게 긴 후기를 쓰는 이유는 그만큼 강의가 좋아서 다음 강의도 후기 이벤트 혜택을 통해 조금이라도 저렴한 가격에 듣고 싶어서입니다. 진실되게 작성하였으니 참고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하쌤의 시가 매매 영상을 반복 시청 후 3일 정도 작지만 수입이 났습니다. 추가 시드를 넣고 한 방을 노린 결과 계좌가 망가지기 시작했습니다. 강의료가 부담되는 마음도 사실이었지만 앞으로 시장에 낼 수업료 대신이다 생각하고 강의료를 입금했는데요. 유튜브 강의만 들어도 되지 않을까 고민도 됐지만 지난 3월 한 달간 수업을 들어본 결과 정말 수업을 듣기를 잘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정말로 시장의 흐름이 보이게 되었습니다. 진짜로 시장에서 돈을 버는 방법을 알게 되었습니다. 처음엔 강의료가 비싸서 이게 맞나 싶었지만 듣고 나면 생각이 180도 바뀝니다. 몇십 년간 하쌤께서 터득한 노하우를 정말 이 가격에 내놓아도 되는 건가 싶어요. 5,000개가 넘는 진짜 후기를 카페에서 직접 확인하세요. 해외의 유명 주식 서적을 공부하다 보면 의문이 생깁니다. 한국 시장에도 이게 맞는가? 현재 한국 시장은 짧은 호흡으로 테마의 순환이 이루어지며 이벤트나 뉴스로 매일 새로운 급등주가 탄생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또 과거에 수익을 냈던 매매 방식이 지금은 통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계속 변화하는 시장의 트렌드를 따라잡아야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초보자에게는 어렵지만 익숙해진다면 현재 한국 시장의 특징을 활용하여 단기간에 큰 수익을 볼 수 있습니다. 그 방법을 하승훈의 급등주 아카데미에서 배우실 수 있습니다. 자세한 설명은 고정 댓글을 확인하세요. 그 5분이 당신의 주식 인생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오늘의 특징 테마 정리하면요. 유리기판 관련주 JNTC, HB테크놀로지, 필옵틱스, KNJ, YC캠 강세 보였고요.
전선, 전력 설비 관련주 대원전선, 세명전기, 대한전선, LS일렉트릭, KBI 메탈 강세 보였습니다. 또 정유가스 관련주 중앙에너비스, 흥구석유, GS, S-오일, 한국석유 상승했고요. 원전 관련주 우진엔텍 급등했습니다. 오늘 상한가 종목으로 대원전선, 중앙에너비스, 대량거래 장대양봉 종목으로 IMT, JNTC, HB테크놀로지, 코리아 FT, 신고가 종목으로는 대원전선, JNTC, HB테크놀로지, 코리아 FT, 필옵틱스, 유진테크, 가온전선, SKC, YC캠, S-오일. 오늘 코스피는 1.01% 하락하여 2714포인트로 마감했습니다. 시가 하락 출발 이후 반등이 있었지만 10시 이후 낙폭이 커졌습니다. 외국인이 1,100억 매도, 기관이 4,700억 매도했습니다. 코스닥은 1.2% 하락했고요. 외국인이 1,000억 매도, 기관이 600억 매도했습니다. 원달러 환율은 5.7원 상승하여 1352.8원, 일본 니케이 지수가 2% 급락했고요. 상해 증시와 항생 증시는 약보합 수준에서 마감했습니다. 미국 나스닥 선물이 0.2% 상승 중이고요. 오늘 코스피 시총 상위 종목 대부분 하락했습니다. 삼성전자 0.9% 하락, SK하이닉스 2.7% 하락했고요. 기아와 셀트리온이 1%씩 하락, 삼성 SDI가 4.8% 급락했습니다. 에코프로 BM과 에코프로가 2%씩 하락했고 HLB 5% 하락, 알테오젠, HPSP, 셀트리온 제약이 3%대 하락했습니다. 엔켐이 2.68% 상승하면서 사상 최고가 부근에서 마감했습니다. 코스피 외국인 순매수에 삼성전자, 현대차, S-오일, 삼성전기, LG전자, 네이버, SKC, 현대로템, 포스코DX. 코스피 기관 순매수에 삼성전기, LS일렉트릭, KB금융, 한미반도체, S-오일, LS, SKC. 코스피 연기금 순매수에 LS일렉트릭, 삼성전자, 삼성전기, S-오일, 하이브, KB금융, 대한전선, GS, 기아, 삼성바이오. 코스닥 외국인 순매수에 HLB, 유진테크, 삼천당제약, 에코프로, 필옵틱스, 파두, 코리아FT, 리노공업, HPSP. 코스닥 기관 순매수에 이오테크닉스, 하나마이크론, 두산테스나, 기가비스, 원익 IPS, ISC, 필옵틱스, 동진쎄미켐. 코스닥 연기금 순매수에 이오테크닉스, 위메이드, 원익 IPS, 하나마이크론, STI, 필옵틱스, 동진쎄미켐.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응원과 함께 주위에 공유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하승훈입니다.